캐나다 퀘벡주 정부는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에게 상당한 양의 세금을 부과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프랑수아 르고 퀘벡주 총리가 지난 십일일 기자회견에서 백신 접종을 거부하는 모든 성인에게 세금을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백신 미접종자들이 의료 방역 네트워크에 부담을 주고 있기 때문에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공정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퀘벡주는 현재 오미크론으로 인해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강력하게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체육시설, 유흥시설 등의 폐쇄와 레스토랑, 카페 실내 취식 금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후 열 시부터 오전 다섯 시까지의 야간 통행 금지 조치를 지난달 삼십일 일 밤부터 시행했는데요. 이 조치는 이달 십칠일 월요일부터 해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같은 날부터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학생들이 등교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한편 퀘벡 몬트리올 대학교는 이달 말까지 온라인 수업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송가연 대학생 기자였습니다.